가우디의 도시 스페인 바르셀로나입니다. 사실 이곳을 보기 위해 제가 여기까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산파우 병원에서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걸렸는데요. 이렇게 도심 중앙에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천팔백팔십이 년 착공에 들어간 이래 백사십삼 년 동안 공사 중인 세계 최장기 무허가 불법 건축물이었던 사그라다파밀리아 대성당입니다. 백삼십칠 년 만에 합법 건축물이 되었고 공식적으로는 가우디 사망 백주기인 이천이십육 년 연내에 완공 예정입니다. 세계문화유산인 사그라다 파밀리아의 완공 직전 마지막 공사 모습일 듯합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노면전차 사고로 가우디가 사망한 이후 다른 건축가들이 가우디의 설계를 해석하여 공사를 계속 진행 중입니다. 설계된 탑의 높이는 백칠십이 점 오 미터로 완성된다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성당이 될 것입니다. 인간의 건축물이 신이 만든 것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백칠십삼 미터인 몬주익 언덕보다 낮게 지은 가우디의 겸손한 철학이 담긴 숫자입니다. 이 성당의 정식 한국어 이름은 속죄의 성가정 대성전입니다. 북동쪽 면의 탄생의 파사드입니다. 탄생의 파사드는 가우디가 살아있는 동안 완성되었는데요. 성당 내부부터 만들 경우 가우디 사후 후임자가 설계를 변경할 수 있으니 종탑을 높게 지어 중앙부의 높이 설계에 변경하기 어렵게 만들었답니다. 특히 해가 질 무렵 붉은 노을을 받았을 때 성당의 모습은 황홀경 그 자체입니다. 오후 네 시 즈음이 절정인 것 같았습니다.
남서쪽 면의 순환의 파사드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가우디의 제자 수비락스가 설계하고 건설하였는데요. 가우디가 남긴 도면이 완벽하지는 않았기에 수비락스의 해석이 많이 반영되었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건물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남서쪽 방향이기 때문에 해질녘의 잠깐을 제외하고는 항상 그늘지기 때문에 더욱 어둡고 무거운 느낌을 주는데요. 이는 가우디가 모두 의도한 사항이랍니다. 저는 왠지 완공이 되고 나면 기쁨보다는 공허함이 먼저 찾아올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현재 진행형이 아닌 백 년을 넘게 짓고 있다는 상징성이 사라지니까요. 내전의 폭격도 견뎌낸 세계문화유산이 무허가 건물이었다니요. 참 아이러니한 역사입니다. 백삼십여 년 동안 누적된 벌금 삼천육백만 유로, 약 사백육십육억 원의 이행강제금을 지급하기로 하고 이천십구 년 공사를 시작한 지 백삼십칠 년 만에 정식으로 착공허가를 받아 합법 건축물이 된 사그라다 파밀리아였습니다.